세종韓国語会話일. 십 카 워크북.
할아버지께서 낚시를 좋아하세요?
표현 연습 이.
먹다,
먹으러 가다,
보다,
보러 가다,
듣다,
들으러 가다,
놀다.
놀러 가다.
일. 보기와 같이 문장을 완성하세요.
보기. 저는 세종학당에 한국어를 배우러 가요.
형은 바다에 낚시하러 가요. 동생은 내일 영화를 보러 가요. 저는 김밥을 만들러 집에 가요. 언니는 카페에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요. 오빠는 회사에 일하러 가요. 이. 알맞은 것을 골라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
사다, 먹다, 공부하다, 마시다, 산책하다, 듣다. 보기.
시장에 왜 가요?
고기를 사러 가요. 지금 어디에 가요?
공원에 산책하러 가요.
이따가 커피숍에 갈 거예요?
네, 커피를 마시러 갈 거예요.
오늘은 수업이 없어요. 그런데 왜 학교에 가요?
내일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러 가요.
왜 집에 일찍 왔어요?
배고파요. 그래서 저녁을 일찍 먹으러 왔어요.
지금 어디에 가요?
세종학당에 가요. 한국어 수업을 들으러 가요.